안녕하세요, 스탠마시입니다. 스탠마시의 COC, 제가 진행할 초보 강좌는 마을 생성부터 제가 생각했을 때 초보 과정이 끝나는 칠 레벨 마을회관이 완성되는 날까지 함께 마을을 키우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중간중간 자잘하게 클래시 오브 클랜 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계정에 마을을 연동을 시키셔야지 마을 정보가 저장되기 때문에 이거를 깜빡 잊고 안 해두셨다가 나중에 마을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여기서 로그인하고 자기 스마트폰에 연결되어 있는 계정으로 마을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제 튜토리얼을 빨리 해보죠. 일단 상점에서 대포를 일단 아무데나 지어주시고요. 즉시 완료를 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넘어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초보 때는 이제 캐시를 구입하셔서 장인을 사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저 보석을 다 모아서 장인을 사야 돼요. 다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 또 법사들이 나오는데 네, 그냥 뭐 아무데나 투입하면 됩니다. 그냥 이거를 아꼈다가 써도 괜찮거든요. 굳이 다 안 쓰고 한번 한두 마리만 써서 부셔도 되기 때문에 돌아가고, 자, 이제 마을을 전투 대형으로 만들라는데 이제 장인 한 명 더 고용하라고 하죠. 장인은 이게 살 때마다 두 배씩 늘어나요. 지금 이백오십 원인데 일단 이거를 하나 사고 나면은 두 번째 장인은 오백이 듭니다. 오백이. 네. 이것도 그냥 아무데나 일단 지어두고요. 역시 즉시 완료는 하지 않고 튜토리얼 때 계속 보석을 쓰라고 하는데 일단 우리는 현재 보석이 이백오십 개 있죠. 앞으로 삼 장인을 만들려면은 총 오백 개이기 때문에 이백오십 개를 더 모아야 돼요.
역사에 남을지도 모르는 여러분 마을 이름을 지어두세요. 그런데 안드로이드 유저는 별도로 한글 키보드 어플을 설치하셔야지 한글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모르셔서 아이디를 영어로 만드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도전 과제에 자신의 플레이 기록이 남는데요. 도전 과제 중에 더 큰 금고라는 과제가 있어요. 골드 저장소 이 레벨 업그레이드. 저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클래시 오브 클랜을 시작하신 날짜라고 보시면 돼요. 튜토리얼이 끝난 날짜인데 이렇게 자신의 시작 날짜를 저장할 수 있고요. 일단 처음 목표는 마을회관 육 레벨을 완성하는 걸로 잡으시고 저장소를 부지런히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튜토리얼을 깨고 나면 이틀짜리 보호막을 주는데 이건 과감히 깨시는 게 좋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유저들끼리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내가 다른 유저한테 십만이 털렸으면 나도 다른 유저한테서 백만을 털어와라. 내가 이십만이 털렸으면 나는 남한테서 이백만을 털어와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방송을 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일단 이틀 보호막을 가지고 그 동안에 자원을 모아야지 건물을 업그레이드 하니까 뭐 금광을 올리고 엘릭서 정제소를 올리고 돈이 모자라면 또 싱글 플레이를 깨고 그러다가 이제 돈이 떨어졌을 때 와서 네, 스탠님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요. 마을이 생성되자마자 바로 보호막을 깨시고 열심히 약하고 돈이 많은 다른 유저의 마을을 찾아다니시면서 약탈하시면 자원이 충분히 모이고도 남습니다. 일단은 일단 첫 목표는 마을회관 육 레벨까지 완성하는 거를 잡아주시고요. 근데 육 레벨까지 올리려면은 건물은 점점 레벨이 올라갈수록 필요한 자원량이 늘기 때문에 그 업그레이드 비용을 저장할 수 있는 충분한 저장소 업그레이드, 그리고 내가 강력한 유닛을 가지기 위한 연구소 업그레이드, 그리고 많은 유닛을 모집할 수 있는 집합소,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초반에는. 물론 대포나 아처타워 같은 방어 건물도 있지만 일단은 나는 지금 방어를 해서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남을 공격해서 남의 자원을 뺏어 와서 그걸로 내 마을을 키워야 되거든요. 처음에 이장인으로 시작하는데요. 과금을 하신 분이라면 장인을 다섯 마리 만들어서 공격과 방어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올릴 수 있지만, 과금을 안 하신 분이라면은 두 마리의 장인으로 공격하고 방어를 둘 다 올리는 거는 무척 비효율적인 그런 성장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무과금 분들은 공격 쪽을 우선적으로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마을회관 육 레벨 완성인데요. 두 번째 목표는 가장 중요한 장인의 집 추가 건설입니다. 과금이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결제를 하셔서 오 장인까지 만드시면 되지만 무과금이신 분들은 도전과제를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도전과제는 달콤한 승리 천이백오십 트로피를 달성하면 보석 사백오십 개를 줍니다. 사백오십 개면 일단 삼 장인은 만들죠. 그 외에 마을회관 파괴, 뭐 장인의 집 파괴, 장벽 파괴 같은 자잘한 도전과제를 하시면서 보석을 꾸준히 모으셔야 돼요. 이제 약탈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약탈의 기본은 일단 바바리안, 자이언트 같은 근접 유닛이 적 방어 타워의 시선을 끌고요. 그 시선을 끄는 동안 뒤에 아처 같은 원거리 유닛이 공격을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약탈 방법입니다. 저장소 용량이 적으면 상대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다 담아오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엔 저장소 업그레이드가 최고 일 순위입니다. 저는 상대를 골드 만 오천, 엘릭서 이만을 털었는데 제 저장소 용량은 칠천밖에 안 돼서 다 담아오질 못했어요. 계속 전투를 하시다 보면 도전과제는 자연스럽게 깨지는 것도 있는데요. 도전과제로 이제 보석도 열심히 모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장소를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저장소가 한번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저장량이 두 배씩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소 두 개를 번갈아서 올리지 마시고 그냥 하나를 일단 집중해서 올리는 게 초반에는 효율이 더 좋습니다. 무과금 유저라면 장인은 없는데 저장소에 돈이 자꾸 쌓여서 약탈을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기다리긴 또 애매하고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런 분들은 장인을 한 마리 대기시키시고 돈이 넘칠 것 같다 그러면은 장인을 바로 벽 업그레이드에 활용해 주시면은 돈을 그때그때 써버릴 수 있어 좋습니다. 또 저장소는 팔천오백인데 상대는 골드 사만, 엘릭서 사만짜리 마을이 나왔습니다. 저장소 용량만 있어도 이런 자원들을 버리지 않게 되는데 제 저장소가 작다 보니 다 담아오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초반에 되게 많아요. 그래서 초보 때는 저장소를 최대한 많이 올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그리고 돈이 많은 마을은 검색을 많이 하시면은 이 정도 마을을 쉽게 발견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어요. 장벽은 일정 수준 꼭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몰아서 하지 마시고 초보 때 이렇게 한 마리 대기시키면서 꾸준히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약탈도 하고 트로피도 모을 겸 저렇게 열심히 다른 마을을 검색하시는데요. 지금 보면은 방어가 하나도 안 돼 있는 마을회관이 있는데 저런 마을회관을 약간의 유닛으로 파괴하는 거를 홀치기라고 합니다. 제가 유닛을 놓고 전투를 종료하지도 않고 게임을 꺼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접속을 하고 있는데 저렇게 유닛들이 공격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마을회관에 붙여놓고 오면 남은 유닛들이 자동적으로 전투를 진행하는 걸로 됩니다. 이런 방법은 시간을 절약할 때 많은 도움이 되고요. 유닛을 아끼려고 약간만 넣었는데 이걸 또 부시는 걸 기다리다 보면 뭐 삼십 초, 일 분, 이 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시간을 절약하려고 이렇게 강제 종료를 하는 거고요. 이 방법은 실제로 트로피를 빠른 시간 내에 올리려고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이런 홀치기를 통해서 마을회관 삼 레벨 유저가 챔피언 리그를 간 사례도 있습니다. 참고로 리그 도착할 때마다 보상이 있는데요. 크리스탈 리그에 도착하면은 보석 이백오십 개, 마스터 리그에 도착하면 보석 천 개, 챔피언 리그에 도착하면 보석 이천 개의 보상이 있습니다. 만만한 상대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검색을 하셔서, 검색하는 거를 보통 서치한다고 하는데 서치를 하셔서 자원을 모으고 트로피를 계속 모읍니다. 홀치기를 하는 이유는 보통 홀치기 때 아처 한 다섯 마리 정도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섯 마리를 생산하는 시간이래 봤자 일 분도 안 걸려요. 홀치기를 하는 이유는 유닛을 약간만 쓰고 마을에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바로 트로피를 얻으러 나갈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유닛을 다 쓰고 왔으면은 생산 시간이 한 십 분, 이십 분, 뭐 길게는 삼십 분 이렇게 유닛 생산 기다려야 되는데 홀치기를 하고 왔을 때는 바로 또 마을을 찾아서 검색할 수 있고, 이런 이유 때문에 시간 대비 효율이 좋아서 홀치기는 트로피를 올릴 때 많이 선호하는 방법이고요. 실제로 하루에 맘 잡고 홀치기를 하신다면은 천이백오십 트로피 정도는 가뿐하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약탈도 하고 트로피도 모으다 보면 골드가 쌓이게 될 텐데요. 이렇게 쌓이는 골드는 장벽에다 투자를 하시면 좋고요. 엘릭서는 어디다 써야 되냐? 엘릭서는 마을에 보면 뭐 각종 나무들이 있죠. 뭐 나무 기둥, 뭐 전나무, 동그란 나무, 뭐 이런 여러 가지 나무 종류의 장애물이 있는데 이런 장애물을 제거하실 땐 엘릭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알아두실 거는 나무 종류는 제거를 하셔도 계속 생성이 되는데 바위 종류는 한번 제거하면 다시 안 생겨요.
하나 정도 기념으로 남기고 싶은 분들은 다시 안 생기니까 잘 생각하셔서 제거하시고요. 일단 브론즈 리그 이까지 올라갔는데요. 천이백오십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장인 다섯 마리면 이런 고생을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무과금으로 하려면 이 정도 투자는 해줘야죠. 오늘 첫 번째 강좌를 마치면서 강좌 중에 나왔던 내용들과 관련이 깊은 클래시 오브 클랜 용어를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정식적인 용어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유저들이 많이 사용하는 용어니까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마을 연동, 구글이나 애플 계정에 자신의 마을이 저장된 것을 마을이 연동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무과금은 캐시를 사용하지 않고 플레이하는 것을 보통 무과금이라고 하고요. 장인은 장인의 집을 줄여서 장인이라고 하는데요. 장인이 없어요 라는 거는 내 모든 장인이 뭔가 건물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어서 남은 장인이 하나도 없다 이런 거죠. 즉완은 즉시 완료의 줄임말인데요. 보통 건물이라든지 유닛 업그레이드를 할 때 보석을 사용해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즉완이라고 합니다. 엘릭은 그냥 elixir를 엘릭이라고 줄여서 말하고요. 보통 홀이라는 단어는 앞으로 많이 사용하시게 될 텐데요. 마을회관의 영어 버전 명칭은 타운 홀입니다. 그래서 타운 홀을 줄여서 홀이라고 하고, 보통 자기를 소개할 때 저는 육 홀인데요 하면은 저는 마을회관 육 레벨입니다 라는 얘기고요. 방타, 방어타의 줄임말이고요. 저는 방타가 낮은데요 라는 건 이제 제 방어타의 레벨이 낮습니다 라는 얘기죠. 어글, 어그로, 대상의 시선을 끈다는 의미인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바바로 박격 어글을 잡으세요 라는 거는 바바리안으로 박격포의 시선을 끄세요 라는 그런 의미죠. 파밍이란 단어도 상당히 많이 쓰는데요. 여러분들 파밍 잘 되세요 라는 거는 여러분들 약탈 잘 되세요 라는 건데, 사실 뭐 파밍이나 약탈이나 두 글자인데 어쩌다가 파밍을 많이 쓰게 됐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홀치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박홀, 외곽에 빠진 마을회관을 박홀이라고 하는데요. 박홀을 소수의 유닛 또는 나중에 생길 영웅으로 파괴하는 것을 홀치기라고 합니다. 트롭, 트로피의 줄임말이고요. 뭐 트롭이 높네요, 트롭이 낮네요 이렇게 씁니다. 보통 크리, 마스터, 챔프는 각각 크리스탈 리그, 마스터 리그, 챔피언 리그를 줄여서 말하는 거고요. 강종한다 이런 얘기도 쓰는데 게임을 강제 종료하는 걸 그냥 줄여서 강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많이 쓸 텐데요. 서치, 서치 이러는데 멀티플레이에서 다른 유저의 마을을 검색하는 거를 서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서치가 안 되네요 이러면은 자기가 원하는 마을이 잘 검색이 안 된다는 거죠.
스탠마시의 알뜰 초보 강좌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다음 알뜰 초보 강좌에서도 초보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꿀팁들 잔뜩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